부부의 경제권은 누가 갖고 계세요?
모든 게 나는 관리가 안 돼.
아니 그럼 버는 거 싹 다 갖다 주세요?
그러면
한 푼도 뒤로 남기는 거 없이?
참 질문 치신다.
<laughs> 뭔가 좀 찔리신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그럼 비자금 진짜 전혀 없으시단 말씀이신 거죠?
그럼요.
많을 거야.
예.
많을 거야. 우린 아빠만 믿고 있잖아.
많다?
응.
그치?
내 노후를 책임져 주세요.
내 결혼을 책임져 주세요.
예전에 왜 제주도에서 한번 식당 하셨잖아요.
네.
그거는 소문에 의하면 이렇게 부도가 났.
문 닫았어요.
예.
부도는 안 나고 문을 닫았을 뿐이고 내일부터 장사 안 한다고.
예. 예.
쫄딱 망했어요.
그걸 이제 우리 쉬운 얘기로 망했다.
예.
그 앞에 어떤 글 망했다 앞에 어떤 글이 붙느냐가 따라서 그 상태를 알 수가 있어요.
예. 예.
어떻게?
쫄딱.
쫄딱. 완전히
예.
대박.
대박.
예.
대박 망했다, 쫄딱 망했다, 완전히 망했다.
예. 또 그런 사업을 하시겠다, 식당을 하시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?
한다는 얘기 못 하겠죠, 뭐.
아, 이제 그런 얘기조차 안 할 것이다.
그럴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<laughs> 아, 뭐.
자, 어디로?
아니, 이용식 씨 무슨 비밀이라도 있는 거예요? 이용식 씨의 비밀을 밝히기 위해 경상남도 양산으로 내려간 제작진. 이곳에 이용식 씨가 새롭게 준비를 하고 있는 특별한 공간이 있다고 하는데. 어머, 이용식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네, 이게 웬일이야? 어? 누구랑 왔어?
아내 몰래 식당 개업을 준비하다 딱 걸린 이용식 씨.
나름대로 비자금을 좀 모았어. 왜냐면 내가 방송국 출연료를 받아가지고 모아서 갖다 주면 다음날 아침에 왼쪽 주머니에 돈이 조금 남아있더라고.
이용식 씨도 사실 많이 속이신 적이 있잖아요.
나 같은 경우는 이 지방 공연 갔을 때 200만 원 출연료를 만약에 받았다 치면 200만 원 그대로 갖다 주는 그 남편 되는 그 연예인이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있냐 이 말이야.
예. 예.
거기서 한 50 정도는 다른 주머니로 들어가고 150 주면서 아 지방 갔다 왔다고 그러면서 돈을 출연료를 주잖아. 그러면 집사람이 한번 이렇게 넌지시 던져봐요. 조금 더 써.
이게 다야?
오, 이미 안다 이거죠.
대전까지 갔다 왔는데 이거야.
대전이면 거리가 있.
조금 더 써. 그러면 참 아휴 정말 예리하다 예리해.
대전까지.
그러면서 미리 미리 50에서 20 정도를 이쪽에다 덜어놓은 게 있어요. 정말 아니 정말 야 정말 못 속인다니까.
아, 치사하다.
딱 내려놓고 내 눈 똑바로 봐 그러잖아요. 예를 들어서 20 덜어놨는데까지 똑바로 봐 그러면 한마디 딱 던지는 거야.
아, 뭐라고?
이렇게 평생 우리가 살 수 있을까? 딱 한마디. 그리고 뒤돌아서면서 주머니마다 손 다 집어넣어. 그럼 분명히 집사람이 지금 뭐해? 끊었던 담배들 다시 피는 이유가 이거구나. 그러면서 담배를 찾으면 갑자기 두 손을 잡더니 믿어 믿어 믿어.
불쌍한 척, 불쌍한 척. 미안하다.
담배만큼은 끊어 믿어 믿어. 그리고 20만 원 더 뺐었던 것까지 여기다 꼽아줘. 제주도에서 식당 문 닫은 지 3년이 지났으니까 3년 동안 비자금 모았지. 문 닫은 다음 날서부터 모았으니까. 그래갖고선 그 3년 동안 모은 걸 여기다 터뜨렸지. 초등학교 때 꿈이 식당 주인인데 이걸 한번 이뤄보려고 <laughs> 내려와서 이러고 있거든. 그것도 수민이 엄마 그 고향 옆에 하다가 오픈 날 바로 전날 내가 잠들기 전에 고백할 테니까 한번 내려와서 축하해줘. 아, 뭐라 그러지 말고.